수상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술을 과하게 마시지 마라 하는 뜻으로 이 위에 있습니다. 이게 잡아라 하는 뜻이 아닙니다. 이게 잡아라 하는 것이, 위에 잡아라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과거에 우리 아무리 저도 집사를 오랫동안 했습니다만 이야기해도 헌관들은 말을 안 들어요, 사실은. 이걸 잡아라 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잡아가지고 이게 없는 것도 있습니다. 손잡이가. 잘 보면. 그냥 둥치만 있으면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래 하면 마시면 이렇게 걸릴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과하게 마시지 마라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걸 저게 했는데, 이거 잡으라 하는 뜻이 아니고, 그 다음에 실이 이쪽으로 가는 거는 반드시 넓은 쪽으로, 둥근 쪽에 실이 쪽으로 두고 또 한쪽이 약간 낭낭하게 돼야 된다 하는 이야기고, 잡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그거 말씀드리면 혼동될까봐 지금 잡을 치는 방법은 지금대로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만 안 잡고 헌관이 여기 잡도록만 편리하도록 전달해주면 될 거예요. 전작, 동작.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는 폐백을 말씀드립니다. 이건 오늘 제가 이제 방금 쫓아가다 여러분들 하시는 게 많은데, 이 안에 있는 것도 약간의 그 규격도 약간 우리 정석으로 말하면 폐백은 아닙니다. 이게 약간의 변형된 폐백 봉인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렇게 가루부터 해왔습니다. 그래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뚜껑은 처음에 저희가 들어가면 다 준비가 있습니다. 개비 개독할 때 전부 벗기세요. 모든 걸 개비 개독할 때. 그래가지고 이렇게 받쳐가지고 헌패를 하는데 이거는 결례입니다. 우리 상식적으로 산 사람한테도 밥뚜껑을 밥그릇 하고 뒤에 받쳐가지고 이렇게 드리면은 실례 아니겠습니까? 그죠? 밥뚜껑을 땅 바닥에 뚜껑 널어놓고 그대로 이것만 저게 헌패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조금 전에 보니까 이거는 이렇게 벗겨가지고 이렇게 밑에다 대가지고 같이 이렇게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조금 실행했으면 싶고, 그래서 개비 개독할 그 순간에 이것도 다 벗겨가지고 뭐 옆에 놓든지 해가지고 따로 놓으시고, 그 다음에 자, 저기 여기 누굽니까? 오른쪽에 헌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누구죠? 이름 뭡니까? 동패.
동패, 동패.
자, 동패 여기 이름 누가 있어요? 자, 잡는데 어떻게 잡는가 하면은 여기 아래 되시면 여기 전면으로 오도록 이렇게 잡고.
꼭 보여주세요.
그렇죠?
한번 그거 해봐.
자, 금봉은 반드시 금봉이라고 안 되는데 원래는 그게 자료에 보면은 원학처 가 전면으로 오도록 되고 되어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폐백을 싸는 데는 묶음이 끝이 있어요. 묶음을 가지고 그 끝이 전면으로 오도록. 그래서 머리가 신의전으로 올리라. 그리 존자합도로 가도록 올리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 앞에 그 자리에 보면은 건합처가 전면으로 오도록 하라 하는데 그걸 의미로 해석하면은 그 건합처라 하는 말은 무슨 뜻인가, 폐백을 쌀 때 폐백의 그 싸는 끈을 끝부분을 건합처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그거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헌관을 여기까지 해서 헌관을 한테 가져와 보세요. 헌관을 자, 돌리지 말고 그대로 좀. 자, 그 다음에 헌관은 이렇게 잡습니다. 헌관을 이렇게 돌리지 말고 헌관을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헌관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 다음에 헌패를 해야 되죠. 헌패. 헌관이 헌패, 나머지 집사들은 저게 뭐라 진패라 합니다. 이걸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집사들은 진패라고 헌관만이 헌패라 합니다. 왜냐하면 헌관은 신전을 직접 바치는 사람은 헌관이에요. 나머지는 보조하는 사람이거든. 그래서 공패도 진패, 그 다음에 전패도 진패. 이래가지고 헌패를 하고 내려가지고 줍니다. 한번 받아보세요. 그러면 요거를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받아가지고 요대로 갖다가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신의전이 지금 여러분들은 이렇게 놨어요. 여기가 신의전하고 그렇게 놨죠. 그죠? 아까 하신 분이 이렇게 놨거든요. 여기 공자상이 이쪽에 있으면은 이렇게 올렸을 거예요.
예, 그렇죠.
네, 이렇게 올렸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방금 제가 하는 대로 하면 어떻게 될 거예요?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간다, 이 말입니다. 방향이.
거기 제3의 공간이
그러니까 공양관계를 이제 근데 어쨌든 이 안에 내용물을 우리가 조금 어떻게 하더라도 하지 말고 이 바깥에 외향, 이 이게 아니고 이래놔줘야 외향적으로 맞다 하는 이야기죠.
그거는
그래서 한번 그거를 그 그림을 한번 잘 보시고 그 그림 보면은 저게 헌패하는 요령이 방금 내가 오래돼 있습니다. 오래 한번 그거랑 관계를 한번 저게 말씀드리고, 요거는 저게 작을 하는 것은 오늘 그대로 하시고 이거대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헷갈리면 내일 안 된다. 근데 요거는 간단하기 때문에 미리 할 때 해놓고 주는 거고, 두 사람만 하면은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 돈 헷갈리고 뭐 혼동될 염려가 없을 거니까 그거는 좀
근데 정교님 그 폐백 그 제상에 올릴 때에 저 옆으로 세로로 놓으면 자리가 없어요.
예. 자리가 없다고.
예. 가로로 놔도 그게 겨우 들어가거든요.
역대로 나오고.
예. 가로로 놔도 겨우 들어가거든요. 그 자리가 제상에. 근데 세로로 놓으면 자리가 없는데.
아, 그것도 또 문제가 되네.
예, 예. 제상에 이렇게 배치하면 이렇게 놔도 겨우 들어가거든요. 술잔 놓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놔버리면 자리 공간이 없어요.
하여튼 그러면 이것도 그냥 그대로 합시다. 그러면 이거. <laughs> 하여튼 이론상은 여러분들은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이 기회가 알면은 요 헌자 잡는 방법에 그 뒤에 보면 설명이 있을 거예요. 자기란 무엇이냐, 또 이런 놓는 방법은 그림도 거기에 있습니다. 그 희미의 복사가 뭐 좀 시원찮습니다만 하여튼 희미하고 그런데 그것도 여러 장 되는데 몇 장만 보여드릴게요. 이건 나중에 보고 이렇게 참고로 하시라는 그런 뜻으로.
정교님 저하고 예. 정교님께서 지금 폐백을 그 개개를 하라 그랬잖아요. 그 홀기에 보면은 향합하고 향로도 개개라고 돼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들은 올릴 때 향합을 뚜껑을 닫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예.
아, 그거요. 그것까지는 제가 생각 안 하는데
이게 그 홀기에는 개개라고 돼가 있거든요.
다 개개해야 됩니다.
예, 다 이거 폐백도 열을 하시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데 향합도 열어야 되고 향로도 열어야 되고 다 열어야 되거든요.
예. 예.
다 홀기에는 개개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다 개개하는 건 개비개독 다 하는 것은 이제 신의를 그 강신하도록 요청하는 그 강신제를 하기 위해서는 전부 준비 자세를 갖추라 이런 데 같은 그게 하나의 준비 태세예요. 좀 모두 강신하시옵소서 하는 강신제가 들어가기 전에 전부 뚜껑을 열고 제자리 서고 신의를 모시고 전부 하는 거기 때문에 개비개독 다 해야 되고 향로도 다 열어, 뚜껑 있는 건 다 열어야 돼.
예.
사실은 다 열고 안 하면 향합도 넓고 전부 다 늘어놔야 됩니다.
근데 예.
그거 개비개독 할 때 촛불도 다 치고 전부 할 때 다 해야 되는 게 그게 모든 준비가 말하자면 제사를 봉행한 세팅을 이제 신임만 왕림하시면은 우리는 <clears throat> 정성껏 봉행할 준비가 됐습니다 하고 왕림하십시오 하는 그러한 이제 요청이 떨어지면 바로 할 수 있도록 그런 준비 자세가 좀 갖춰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예, 지금 홀기에는 그래 돼 있는데 지금 우리 저희들 하는 거는 이제 폐백도 이제 드릴 때만 개비하고 그렇게 예, 예,
향합도 열어야 되고 향로도 열어야 돼요. 예. 그래 하나는 중요한 건 이거 이래 포기해가지고는 올리지 마세요. 이게 포기해가지고 뒤에 이래가지고는 어디 놓을 자리가 좀 그런 건 있습니다. 그거는 조심하시고 요관계는 그런 자리가 없으면은 좀 뭐 예락하는 건 반드시 원칙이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예.
변례가 있고 통례가 있고 이렇게 우리가 통할 수 있는 것이고 원칙이 기본적으로 정례는 이런 것이다. 그렇게 그 정도로 우리 이해를 하시고 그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또 뭐 변례라 통할 수 있는 통례라 하는데 변화는 시대가 되면 약간 변하는 것도 있고 기본적인 예가 있으면 약간의 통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변례를 해도 뭐 예에 어긋난다고는 안 하는 그런 옛날 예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고래 기본은 잡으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십니다. 예.